대화를 쉽게 풀어나가잖아요. 그렇다면 분명한 장점이 있어요. 쉬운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하면 일단 여러분의 말이 누구에게라도 훨씬 더 잘 전달될 수 있습니다. 제가 삼 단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상대방이 이해하기 쉬운 주제나 예시로 이야기를 시작해요. 이건 제가 오늘 내내 설명을 했죠. 상대방이 이해하기 쉬운 주제나 예시, 말에 입에 물을 살짝 축여주는 그럴 법한 예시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더 냇가로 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잡한 내용을 설명할 때는 설명한 다음에 한두 문장으로 짧게 요약을 해봐 주세요. 대부분의 비전문가들은 설명 자체는 이해를 잘 못해도 요약을 해주면 그건 재밌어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피드백을 요청하세요. 이런 겁니다. 어느 정도 얘기를 한 다음에 아, 제가 잘 설명했나요? 혹시 지금까지 얘기가 재밌나요? 이해가 잘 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아, 아, 예, 예. 이러면 재미없는 거예요. 그럼 얘기를 그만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 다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러분은 지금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여러분 이 대화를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제게 알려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뭐 인스타, 뭐 댓글, 디엠, 스레드 다 좋습니다. 어느 쪽을 이용해서든 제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